미국 연방항공국이 모든 비행 규정은 피로 쓰였다고 했을 정도로 비행 관련 규정은 충격적인 비행사고를 겪고 나서야 만들어졌습니다. 대한항공 수석 기장인 김동현님은 항공 역사에서 이슈가 된 사건들의 공식 사고조사보고서를 꼼꼼히 읽고 탐구해 플레인 센스라는 책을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세계 항공사고와 거기에 얽힌 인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실 텐데요. 비행기로 여행하기 전에는 절대 보지 마세요. 1969년 11월 10일 현역 미 해병대원이었던 라파엘 미니첼로는 250발의 실탄과 M1 소총을 가방에 넣은 채 샌프란시스코행 TWA 85편 항공기에 탑승했습니다. 이륙 직후 화장실에서 소총을 조립한 라파엘은 조종실을 접수한 후 기장에게 뉴욕으로 가라고 지시합니다. 비행기가 뉴욕에 착륙하자 FBI는 중무장한 특수부대원들을 투입했지만 베트남전에서 수많은 실전을 경험한 베테랑 군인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라파엘은 장갑차를 향해 무차별로 소총을 난사하며 격렬히 저항했고 연료를 채운 후 자신이 태어난 조국인 이탈리아 로마로 이륙합니다. 로마 공항에 도착한 라파엘은 경찰차를 탈취해 인근 성당에서 경찰과 대립하지만 마침내 두 손을 들고 항복합니다. 라파엘은 7년 6개월형을 선고받지만 이탈리아 대통령의 특별 사면 형식으로 석방됩니다. 베트남전에서 목숨을 걸고 싸웠지만 파병 기간 동안의 월급을 누군가가 횡령했고 월급 반환과 수사 요청이 묵살되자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 공중납치, 일명 하이제킹을 시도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동정 여론이 불붙었기 때문입니다. 1970년 2월 24일 호주에서 도쿄로 가기 위해 이륙한 일본 항공 비행기에서 한 소년이 떨어지는 끔찍한 사고가 발생합니다. 소년의 이름은 키스, 당시 나이는 14살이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소년이었던 키스는 어느 날 잡지에서 비행기 landing gear bay에 숨어 밀항한 사람의 기사를 읽고 행동에 옮기기로 결심합니다. Landing gear bay는 비행기 바퀴가 들어가는 공간을 말합니다. 시드니 공항으로 간 키스는 이륙 대기 중이던 JAL DC-8 비행기 landing gear bay에 몰래 올라가 숨는 데 성공했지만 비행기 이륙 후 landing gear door가 열리면서 그대로 추락하고 말았죠.
아마추어 사진작가였던 존 길핀은 시드니 공항에서 이착륙하는 비행기들을 촬영하고 있었는데 자신도 모르게 키스의 추락 장면을 찍게 됩니다. 공식 기록이 시작된 1947년부터 2016년까지 랜딩 기어에 의해 숨어 밀항을 시도한 사람은 무려 113명이나 되는데 이 중 86명은 얼어붙은 시체로 발견되거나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1977년 스페인 테네리페 공항에 있던 KLM B747 항공기는 관제탑으로부터 이륙 허가도 받지 않고 이륙하다가 활주로를 빠져나가고 있던 팬암 747기와 충돌합니다. 이 사고로 무려 583명이 한꺼번에 사망했는데 이는 항공 역사상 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최악의 사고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충돌한 두 비행기 모두 스페인의 라스팔마스로 가던 비행기였지만 테러 위협으로 공항이 폐쇄되자 인근에 있던 테네리페 공항으로 회항한 상태였습니다. 사고 당시 테네리페 공항은 회항한 항공기들로 매우 혼잡한 상태였고 짙은 안개까지 껴 500m 앞도 안 보일 정도였습니다. KLM B747기의 기장은 미스터 KLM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베테랑이었던 제이콥이었습니다. 제이콥 기장은 수석 교관이자 정시성을 중요시하는 임원이기도 했습니다. 제이콥 기장은 자욱한 안개 속에서 관제탑의 지시를 이륙 허가 신호로 착각했고 무리하게 이륙을 시도하다가 활주로에서 이동 중이던 팬암 747기를 뒤늦게 발견합니다. 충돌을 피하기 위해 출력을 최대로 밀어놓고 있는 힘을 다해 조종간을 당겼지만 동체 배면과 우측 엔진이 팬암 747기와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KLM에 타고 있던 승객과 승무원 248명 전원이 사망하고 팬암기에 타고 있던 396명 중 7명의 승무원과 54명의 승객만이 살아남는 대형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2010년 9월 3일 리튬 배터리와 휴대폰, 자동차 내비게이션을 실은 UPS 006편 B747 400 화물기는 두바이 공항에서 이륙해 독일 쾰른을 향해 비행 중이었습니다. 바레인 상공을 지날 무렵 갑자기 화물칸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경보가 들어왔고 조종실 안은 순식간에 짙은 연기로 가득 차버렸죠. 기장은 수동 비행기로 전환해 강하를 시도했지만 제어 시스템이 손상된 비행기는 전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산소 마스크까지 고장난 기장은 의식을 잃고 쓰러졌고 부기장은 통제도 되지 않는 비행기를 조종하느라 사투를 벌였지만 결국 비행기는 두바이 공항에서 10km 떨어진 고속도로로 추락했습니다. 화재는 화물칸에 실린 리튬 배터리가 폭발하면서 발생했습니다. 배터리 화염은 화물로 옮겨 붙었고 5분 만에 냉각 시스템과 조종 시스템을 무용지물로 만들었습니다.
2011년 7월 28일에도 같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상하이로 가던 아시아나 991편이 리튬 배터리가 탑재된 화물칸에서 폭발이 발생하면서 항공기 조종면 일부가 날아가 버렸고 통제력을 상실하면서 제주도 남서쪽 해상에 추락하고 만 것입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는 여객기 화물칸에 리튬이온 전지 탑재를 금지하는 규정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승객이 리튬 배터리가 장착된 전자장비를 반입하는 것까지 막지는 못했고 여전히 스마트폰을 포함한 스마트기기 반입은 허용되고 있습니다. 2018년 4월 17일 뉴욕 라가디아 공항에서 이륙해 댈러스로 이동하던 사우스웨스트 B737기는 9,800m 상공에서 좌측 엔진이 폭발했습니다. 게다가 엔진 파편이 창문을 깨뜨려 객실 내 여압 상실이라는 극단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죠. 안전벨트를 풀고 있던 승객 한 명이 깨진 창문으로 빨려 들어가자 주변의 승객들이 다리를 붙잡고 버티는 등 난리가 났지만 기장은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슐츠 기장은 즉시 관제사에게 당황하는 내색 없이 비상상황인 메이데이, 메이데이를 선포했고 5분 만에 안전고도로 급강하했죠. 비행기는 엔진이 폭발한 지 15분 만에 필라델피아 공항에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었습니다. 창문에 빨려 들어갈 뻔했던 승객 한 명은 결국 병원에서 사망했지만 나머지 149명의 승객과 승무원은 무사했습니다. 슐츠 기장은 비행기가 추락하는 극박한 상황에서도 관제사가 진짜 비상상황인지를 의심할 정도로 놀랄 만큼 평상심을 유지했고 여성 기장으로 100명이 훨씬 넘는 생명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Keep calm and carry on. 1939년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해 나치 독일의 대대적인 공습이 예상되자 영국 정부가 전국에 배포한 포스터에 적은 메시지였습니다. 비상상황에서 생존을 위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비행에서도 인생에서도 심호흡과 침착함은 위기를 탈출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